아, 여기 그 양재동에 그 저기 다세대 빌라를 갖고 있는데요.
예. 예.
근데 여기는 양재 1동이에요.
예, 예.
근데 여기가 저기 양재역하고 한 저기 7, 8분 걸리거든요. 거기 집이.
네. 예, 예.
근데 이거를 뭐 양재 2동도 아니고 2동은 뭐 R&D니 뭐니 해갖고 뭐 개발이 된다고 하고 아주 뭐 기업도 들어오고 한다는데 여기 양재 1동에 있는 저희 저 집은 어떻게 될 건지 팔아야 되는지 계속 갖고 가야 되는지 그게 궁금해서요.
그래요. <laughs> 알겠습니다. 저희 대표님 바로 바꿔드릴게요. 관련된 부분들 시원하게 해결해 보세요.
네.
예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대표님 안녕하세요. 예.
예, 그 양재동 고민하지 마세요.
저 1동인데요, 대표님.
그 양재동은 그 가지고 갈 놈인데 여기 양재 2동과 여기는요 사과나무로 보셔야 돼요.
네. 네네. 네.
사과나무.
사과나무요?
예, 사과나무는 좀 자라면 열매가 나서 자녀분들한테 주는 부분인데 여기는 일단은 임대가 잘 나가고 기본적으로 단독주택 땅값들이 계속 오르는 곳이기 때문에 덩달아서 빌라들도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.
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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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우리 시청자님이 갖고 있는 자리는 여기는 상업과 상가 지역이 잘 되기 때문에 역시 임대수가 굉장히 많아요.
네. 네. 근데 대표님, 이게 집에서 양재역에서 뭐 1, 2분 거리도 아니고 한 7, 8분 가야 되거든요.
네, 여기 도곡동 전까지 왔겠네요. 그죠?
그 교육개발원 사거리.
예, 예, 그러니까.
네.
그런데 아까 시청자님 말씀하신 것처럼 아무래도 방배, 여기 양재 이동이 인기가 좋아요.
네. 네.
이유는요.
네네.
전에 이 양재 IC 쪽에 R&D 개발을 했을 때 여기도 하나 혁신지구로 지정이 된 바가 있고요.
네네. 네네.
아직 해제는 안 돼 있어요.
네네.
그래서 여기가 산업단지라든가 이거 4차 산업단지 개발이 되면 인기가 좋다라는 부분인데 우리 시청자님 쪽은 그런 개발은 없어요.
네네. 네네. 예, 예, 예.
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데 사과나무는 오래 장기적으로 본다면 다 갖고 보유가치가 있고 하는데 가격이 급격히 상승하는 부분은 없어요.
네. 네네.
그래서 우리 시청자님이 제가 봤을 때는요. 만약에 나도 개발에 좀 참여해서 끼워가지고 한다고 한다면 매각을 하셔가지고 양재 이동 쪽으로 오는 게 좋고요.
네. 네.
그냥 나는 임대나 받아가지고 월세하고 같이 받으면서 오피스텔처럼 운영하면서 나중을 볼 거야 하면서 자녀분들 상속까지 생각하신다면 그냥 보유하고 계셔도 좋습니다.
네네네. 네네. 아,
여기 다 좋은 데예요.
예.
예.
선생님, 그러면은 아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냥 애기, 저기, 계속 가져간다면 나중에는 뭐 좀 더 뭔가 좋은 소식이 있다는 얘기인가요?
네. 좋은 소식이 없고요.
네.
예, 반포나 서초동 보시면 갖고 있어도 가격이 오르는 거 보셨죠? 오랫동안 가지고 있어도 가격이 오른다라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여 갖고 가시기 바랍니다.